아, 저기로 좀 갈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배그 잘하세요?
아니요, 저 못해요.
저는 못하는데.
저희 살아남기만 해보죠, 그러면.
어, 배그 많이 하신다는 제보를 받았는데?
그 사람들이 알아서 키워주겠지. 저 방금도 경박사 했는데요.
몇 시간 플레이? 아, 어. <laughs>
저요? 저 천 시간도 안 했어요.
전 백 시간도 안 했는데?
그니깐요, 저희 완전 잼민이 듀오라니깐요, 지금.
아니, 본인은 아니면서 뭔 그니깐요야. 이 좀 무서운데.
<laughs> 왜요? 저희 잼민이 듀오예요.
어디 갈까요?
음, 어디 가지?
어, 어디 갈까요, 고인물님?
저희 집 많은 데 갑시다.
존버하기 좋은. 아오, 강부?
네.
오케이. 짜식이.
어! 버린 걸 같이 가자!
아니 원희씨 여기 제 차예요.
차 먹으러 누가 오는데요? 저희가 느린데요. 어떡하죠? 친구, 친구예요, 빨리.
데려다줘, 데려다줘.
원희씨.
<clears throat> 네, 저희 아가 백 시간도 안 했대요. 데려다줘요. 저희 강북.
감사해요. 안녕하세요.
그럼 살짝 이렇게 넷이 한번 가보는 느낌스?
보세요.
어, 저희 저기랑 같은 팀.
좋아요.
근데 만약에 저기 차 타면은, 상대 차 타면은 무조건 뒷자리에 앉아요. 알겠죠?
어, 왜요?
뒷자리에 앉아가지고 프라이팬 들고 만약에 죽일 각이 나온다. 그러면 프라이팬으로 뚝배기 깨버려요. 알겠죠?
어, 이분 뭐야? 아니, 고수잖아. 못하는 척 해놓고.
<laughs>
개고수인데?
아니에요. 저도 그 유튜브에서 봤어요.
어, 역시 천 시간은 다르네.
유튜브에서. 당연하죠. 천 시간이 그래도 어, 백 시간보다 열 배는 더 했어. 제가 님보다 열 배 잘하는 거야.
음.
알겠죠?
근데 왜 경박사 하셨지?
저 구상 먹다가 페이지가 바뀌어가지고요. 좀 슬퍼요. 아가들 좀 많이 싸우라고 저는 자기장 밖에서 좀 버텨볼까, 찌짐이 좀 당해볼까 생각 중. 나는 저 더럽고 추악한 총싸움에 진짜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야. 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. 아. <laughs> 구상을 빨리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. 까비. <clears throat> 저희도 출발을 해야 되는데 가서 저희는 딱 일 층만 들어갈 거예요. 알겠죠?
네.
어디 집을 박을 건데 올라가지 말고 딱 제 옆에 붙어 있어요.
올라가지 마. 오케이. 와, 운영 뭐야.
왜냐면 그 집에도 사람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저희 담소 좀 나누면서 친구 만들고 해보죠.
네.
물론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.
가다 죽지만 않으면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. 안녕하세요.
아, 저기요!
저희 친구하면 안 될까요? 친구하면 안 될까요?
여기 지금 사람, 가족이 많아요, 가족이. 안녕하세요. 저 설, 설채, 설채요.
설채이? 어, 그러면은 반대쪽 가서 같이 떠들까요?
동거동락.
정보 공유해요, 저희.
예.
제이야, 제이야. 이 다음에 우리 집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잡아야 돼, 알겠지?
잠시만.
아래 아래 담비 있다. 담비. 담비짱.
네. 어떻게 뭐 팀할래?
팀할까? 깡담비? 깡담비 팀해줘.
팀할래?
팀할까?
아, 올라간다. 너희 어딨어?
깡담비 나 주먹 들고 있어.
괜찮아.
어.
진짜로 나도.
어.
나도.
올라와 올라와. 안녕. <laughs>
다 같이 잡고 다 같이 주먹 싸움 하는 거야. 난전해. 우리 뭔 말인지 알지?
우리 난전이야.
오케이 오케이.
가자 가자 출발. 앞에 세워줘. 앞에 세워줘.
요거 세우자.
그렇지, 앞에 세워주세요. 좋아요.
못 들어와?
조심해. 어, 어, 어이구. 아! 조심해. 어, 어, 어이구.
어, 어, 예, 예, 팍. 보라색 연막에 있어.
아니, 나 수류탄 들고 있다가 차에 치였어.
보라색 연막. 어, 끝났다. 어, 야, 된 거 아니야? 얘들아 나와. 얘들아 나와.
여기서 총을 버린다고? 여기서 총을 버려?
야야, 총 버려. 총 버려. 다 총 버려.
어, 너, 너 왜 총 안 버려? 너 뭐야?
아, 뭐야? 아니 너네가 안 버리니까 안 버렸지?
총 버려!
총 버려.
총 버려! 어, 총 버려!
간다. 한다.
어,
우후!
그거 안 먹어? 그거 안 먹어?
피 먹어?
난워니 그거 안 먹어?
주먹 싸움하라고! 어딨어?
나 여기 있는데?
덤벼, 덤벼.
아호호! <laughs>
아니, 난워니 왜 이렇게 주먹이 세?
카포양! 너가 죽었지만 내가 먹었어.
잠깐만.
잠깐만.
원희가 이긴 건 나까지 지금. 잠깐만.
와, 야 누구야? 십.
야! 아, 미쳤는데?
맞아 맞아. 다 서로서로 다 챙겨줘. 서로서로 다 챙겨줘.
다 챙겨줘, 다 챙겨줘.
근데 서로 다 알아요? <laughs> 저 난원이에요.
아, 아니요.
저 성피합니다.
저는 설채입니다. 예? 어, 뭐지?
뭐야?
아, 원희 언니 너무 든든하다.
예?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어.
내가 쓴 거야?
얘들아 이거 나갈, 나갈 준비하자. 하나 맞어 하나 얘네. 끝났어. 피 먹으면서 가. 피 먹으면서. 여기 핑까지 가야 돼. 일 번.
이거 주공 싸움 할 때
아,
어 봤다.
파란핑, 파란핑을 미는 거 파란핑 쪽으로 할까?
응.
아, 야, 잠깐만.
어, 철체이 난워니! 아, 난워니 피구공입니다. 난워니! 어, 어, 난워니, 난워니! 와, 난워니! 와, 한순간에 한 팀 몰살!
여기 있다. 두 명. 여기.
와! 재빠르게 캐치했지만 난워니 하드 캐리합니다. 난워니 사 팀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카프 난워니 배그 천 시간도 안 했다며 진짜 또라이니? 아, 물음표 네 개.
카푸가 내가 배가, 배그 천 시간이라는 거 아직도 믿고 있어요?
잠깐만.
<laughs>
뽀링걸 깡담비가 오른쪽 나.